안녕하십니까, 박사입니다. 5월 24일부터 25일까지 모스크바에서는 유라시아 경제연합 포럼이 열렸습니다. 러시아, 벨라루시, 카자흐스탄, 키르기즈스탄, 아르메니아 정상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이번 유라시아 경제 포럼의 주제는 다극 세계에서의 유라시아 통합이었습니다. 푸틴 대통령은 이 자리에서 세계 경제의 탈달러화 추세를 언급하면서 국제금융 시스템에서 중대한 변화가 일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비우호적 국가의 통화 거래를 줄이면서 다른 파트너와의 거래를 활성화하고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중국, 인도, 남미의 급성장하는 경제 주체들도 대외 거래에서 자국 통화를 사용하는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푸틴 대통령은 또 러시아 경제 붕괴라는 서방의 시나리오는 현실화되지 않았다고 일갈했습니다. 그러면서 에너지 문제도 언급했습니다. 노르트스트림 1이 폭파됐고 2는 개통도 안됐다고 했습니다. 야말에서 폴란드를 통해 유럽으로 향하는 가스파이프는 러시아가 잠근 게 아니라 유럽에서 잠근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지들이 잠가 고통을 자초했으면서 러시아가 에너지를 무기화한다고 떠드는 것에 대한 반박이었습니다. 우크라이나 역시 자국을 통과하는 가스 파이프라인 두 개 가운데 하나를 잠궜는데 나머지 파이프라인 하나를 가지고 통과료를 챙기고 있다고 비판했습니다. 우크라이나 애들도 참 웃기는 애들입니다. 러시아를 침략자라고 비난하면서 러시아 덕을 보고 있습니다. 미국의 워싱턴 포스트도 이 점을 보도했습니다. 전쟁에도 불구하고 우크라이나가 러시아 가스관으로 돈을 벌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러시아가 상식적으로 보기에는 굉장히 말도 안 되는 전쟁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바둑으로 치면 상대방이 8점 깔고 두는 것과 같습니다. 젤렌스키 부부의 크림반도 부동산을 이제야 압류하는 것을 보면 러시아는 서두르지 않습니다. 가령 서방이 외국에 있는 러시아 자산을 압류한다고 해봐야 제발등 직급입니다. 러시아에 있는 서방 자산이 훨씬 많습니다. 러시아는 다 알면서 결정적인 시기가 오기를 기다리고 있을 뿐입니다. 유라시아 경제 포럼에는 중국의 시진핑도 화상으로 현장을 연결해 축사를 했습니다. 그는 3월에 모스크바를 방문해 푸틴 대통령과 만난 자리에서 새로운 협력의 장을 열기로 합의했다고 말했습니다. 일대일로와 유라시아 경제연합을 유기적으로 통합하기로 했다고 말했습니다. 같은 생각을 가진 사람들끼리 평화와 개발, 협력의 기치하에 기회를 나누고 역경을 함께 극복하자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부상하는 다극세계에서 새로운 지평을 열자고 말했습니다. 지난주 시진핑은 유라시아 경제연합 회원국인 카자흐스탄, 키르기즈스탄, 타지키스탄, 투르크메니스탄, 우즈베키스탄 정상들을 시안으로 초청해 중국 중앙아시아 정상회담을 가졌습니다.
그 자리에서 시진핑은 260억 유엔, 미화 37억 달러의 재정 지원을 약속하면서 에너지, 안보 부문의 강화를 호소했습니다. 시안에서 중국 중앙아시아 정상회담을 연 것을 가지고 러시아가 중국에 거하게 뒤통수를 맞았다고 하는 이들도 있는데 이는 엉터리 해석입니다. 중국 중앙아시아 정상회담이나 유라시아 경제포럼이나 서로 참가국과 의제가 겹칩니다. 누가 누구의 뒤통수를 치고 하는 차원이 아닙니다. 러시아나 중국이나 유라시아를 중심으로 글로벌 사우스와 친하게 지내면 집단 서방과 담을 쌓아도 아무런 지장이 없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누가 누구에게 이래라 저래라 생활 방식과 이데올로기를 강요하는 집단 서방에 대항하는 차원입니다. 러시아와 중국은 전혀 고립되지 않았습니다. 러시아, 중국이 주축인 브릭스만 보더라도 가입 희망국이 줄을 섰습니다. 가입 희망국을 다 받아들이면 30개국의 거대 조직으로 급팽창합니다. G7으로 대표되는 집단 서방은 이미 맛이 갔습니다. 고립이니 뭐니 떠드는 사람들은 고립의 뜻이 뭔지 모르는 것 같습니다. 15%가 85%를 고립시키고 있다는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있습니다. 이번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